여러분은 한밤중에 갑자기 다리에 쥐가 나서 비명을 지르며 깬 적이 있으신가요? 그 순간의 통증은 숨이 멎을 만큼 강렬하고 심장은 급하게 뛰며 몸 전체가 긴장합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단순히 근육이 놀랐다고 생각하고 잠시 주무르거나 스트레칭을 한 뒤 다시 잠자리에 들지만 저는 재활의학과 의사로서 이 상황을 다르게 봅니다. 다리쥐는 결코 우연히 생기는 것이 아니며 우리 몸이 보내는 중요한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재활의학과 전문의 김정우입니다. 여러분은 갑자기 쥐가 나서 괴로운 적이 있었으면 잘 오셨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쥐가 발생하지 않는 해결책을 반드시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지난 25년간 수많은 환자들의 재활 치료와 근골격계 질환을 치료해 왔습니다. 특히 시니어 환자분들의 다리 경련과 관련된 사례를 수백 건 이상 진료하며 다리쥐가 단순한 불편함을 넘어 심각한 질환의 신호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60살 이후의 시니어 분들에게 나타나는 야간 근육 경련은 단순한 피로나 운동 부족을 넘어 혈액순환 장애와 전해질 불균형, 심지어는 심부정맥 혈전증이나 신경 손상의 초기 증상일 수 있습니다. 더 무서운 것은 그 피해가 조용히 진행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치명적인 사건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저는 진료실에서 이런 환자들을 자주 만납니다. 몇 달 동안 자주 다리에 쥐가 났지만 대수롭지 않게 넘기다가 갑작스러운 다리 부종과 통증으로 응급실에 오신 환자. 검사 결과 종아리 깊은 정맥에 큰 혈전이 발견되어 즉시 항응고제 치료를 시작한 경우가 있습니다. 또 다른 환자는 자주 다리에 쥐가 나고 발끝이 저린 증상을 방치하다가 척추관 협착증 진단을 받은 사례도 있습니다. 다리쥐는 단순히 불편함을 주는 증상이 아니라 심장과 혈관, 신경과 근육의 상태를 보여주는 우리 몸의 중요한 언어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다리쥐의 정확한 원인과 위험 신호를 구별하는 방법, 그리고 응급 상황에서 바로 쓸 수 있는 대처법과 재발을 막는 생활 루틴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단 5분만 투자하시면 여러분은 평생 다리 건강을 지키는 핵심 비밀을 얻게 될 것입니다. 첫 번째 사례는 서울에 사는 69살 이순자 씨입니다. 평소 건강검진에서 특별한 이상이 없었고 집안일과 가벼운 산책을 하며 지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새벽 종아리에 극심한 쥐가 나서 10분 이상 풀리지 않아 고통을 겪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근육 피로라고 생각해 온찜질과 마사지만 하고 넘겼지만 일주일 후 오른쪽 종아리가 갑자기 붓고 걷는 것조차 힘들어졌습니다.
병원에 내원해 초음파 검사를 하자 종아리 깊은 정맥에 혈전이 가득 차 있었고 심부정맥 혈전증이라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조금만 늦었어도 혈전이 폐로 이동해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부산의 65살 박영수 씨입니다. 박 씨는 하루 종일 컴퓨터 앞에서 근무하며 거의 움직이지 않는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퇴근 후에도 운동 대신 TV 시청으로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어느 날부터 다리에 쥐가 자주 나고 발목이 뻣뻣해지는 느낌이 들었지만 그냥 나이 탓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정밀 검진 결과 혈액 속 마그네슘과 칼륨 수치가 정상보다 현저히 낮았고 근육과 신경이 원활히 작동하지 못해 경련이 반복된 것이었습니다. 영양 보충과 규칙적인 스트레칭을 시작하자 3달 만에 다리쥐 증상이 거의 사라졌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경기도에 사는 71살 김태수 씨입니다. 김 씨는 당뇨와 고혈압을 함께 관리 중이었는데 최근 들어 새벽마다 다리에 쥐가 나는 증상이 심해졌습니다. 검사 결과 당뇨 합병증으로 인한 말초신경 손상이 확인되었고 혈당 조절과 함께 신경회복 치료를 받으면서 경련 빈도가 점차 줄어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전북에 사는 68살 최영자 씨는 평소 건강식으로 알려진 시금치를 매일 먹었는데 3달 뒤 신장 수치가 나빠지고 다리에 잦은 쥐가 발생했습니다. 이는 옥살산이 신장 기능을 방해해 칼슘과 전해질 균형을 무너뜨린 결과였습니다. 식단을 조정하고 조리법을 바꾸자 증상이 빠르게 완화되었습니다. 이처럼 다리쥐는 단순히 지나가는 통증이 아니라 혈액순환장애, 전해질 불균형, 신경 손상, 그리고 식습관까지 연결된 복합적인 문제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다리에 쥐가 나는 의학적 명칭은 근육경련이며 영어로는 muscle cramp라고 부릅니다. 의학적으로는 불수의성 근육 수축이라고 하며 골격근이 의지와 관계없이 갑작스럽게 강하게 수축하고 이완이 되지 않는 상태를 말합니다. 이 과정에서 근육 섬유와 신경말단 혈관이 동시에 긴장하며 극심한 통증과 경직을 유발합니다. 첫 번째 원인은 전해질 불균형입니다. 칼륨, 마그네슘, 칼슘, 나트륨은 근육과 신경의 전기신호 전달에 필수적인데 이 균형이 깨지면 신경세포가 과흥분 상태가 되어 근육이 제어 없이 수축하게 됩니다. 특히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근육과 혈관이 원활히 이완되지 못해 야간 경련이 잦아집니다.
두 번째 원인은 혈액순환 장애입니다. 혈류가 원활하지 않으면 산소와 영양 공급이 줄어 근육 피로 물질이 쌓이고 이로 인해 경련이 발생합니다. 심부정맥 혈전증이나 말초혈관 질환이 있는 경우 한쪽 다리에만 심한 쥐가 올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원인은 신경계 이상입니다. 허리 디스크나 척추관 협착증처럼 운동신경이 눌리거나 손상되면 근육 제어 신호가 왜곡되어 갑작스러운 수축이 발생합니다. 당뇨로 인한 말초신경병증도 같은 원리입니다. 네 번째 원인은 근육 피로와 탈수입니다. 오랜 시간 서 있거나 앉아 있거나 격렬한 운동을 하면 근육 내 에너지원이 고갈되고 젖산이 축적되어 신경을 자극합니다. 여기에 수분 부족이 겹치면 혈중 전해질 농도가 급격히 변해 경련이 쉽게 발생합니다. 마지막 원인은 약물 부작용입니다. 이뇨제 일부 고혈압약 고지혈증 치료제는 전해질 손실이나 근육대사 장애를 일으켜 경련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노인에게 다리쥐가 잘 생기는 이유는 근육량과 근섬유의 탄력이 나이가 들면서 줄어들고 말초신경전도 속도가 느려지며 혈관 탄성이 감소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등 만성질환과 그에 따른 약물 복용이 전해질 불균형을 악화시키고 운동량 감소와 수분 섭취 부족이 경련 발생 가능성을 더욱 높입니다. 결국 다리쥐는 단순한 통증이 아니라 전신 건강과 노화 상태를 반영하는 중요한 의학적 경고 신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리에 쥐가 나는 현상은 대부분 단순 근육 피로에서 끝나지만 일부는 심각한 질환의 전조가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단순 경련과 위험 신호를 구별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다음 5가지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즉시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첫 번째, 한쪽 다리가 갑자기 붓고 열감이 느껴지는 경우입니다. 이는 심부정맥 혈전증의 대표적인 증상으로 혈전이 떨어져 나와 폐로 이동하면 폐색전증이 발생해 호흡 곤란과 심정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쥐가 풀린 뒤에도 통증이 사라지지 않거나 근육이 계속 단단하게 뭉쳐있는 경우입니다. 이는 근육 손상이나 혈류장애가 원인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경련과 함께 발끝이 저리거나 감각이 둔해지는 경우입니다. 말초신경병증이나 척추관 협착증 같은 신경계 질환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경련이 일어날 때 숨이 가쁘고 가슴이 답답하거나 통증이 함께 나타나는 경우입니다. 이는 혈전이 폐로 이동해 폐색전증이 진행되는 응급 상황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새벽이나 밤에만 반복적으로 경련이 발생하는 경우입니다. 이는 전해질 불균형이나 특정 만성질환이 배경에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70살 김영애 씨는 밤마다 다리에 쥐가 나서 온찜질과 마사지를 하며 넘겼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아침 오른쪽 종아리가 갑자기 부어오르고 걷는 것조차 힘들어졌습니다. 병원에서 초음파 검사를 하자 심부정맥 혈전증이 확인되었고 조금만 늦었어도 혈전이 폐로 이동해 생명이 위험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또 다른 예로 65살 이철민 씨는 한 달 동안 자주 다리에 쥐가 나고 발가락 감각이 무뎌지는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단순 피로로 생각했지만 신경전도 검사에서 당뇨 합병증에 의한 말초신경병증이 발견되었습니다. 다행히 조기 치료를 시작해 신경 손상의 진행을 막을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다리쥐는 단순 근육 경련이 아니라 혈액순환장애, 신경 손상 또는 전해질 불균형을 알리는 중요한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평소와 다른 양상이나 위험 신호가 동반된다면 반드시 전문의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다리에 쥐가 났을 때는 신속하고 정확한 대처가 중요합니다. 특히 한밤중에 혼자 있을 때는 더 침착하게 대응해야 합니다. 첫 번째, 종아리에 쥐가 나면 무릎을 곧게 펴고 발끝을 몸쪽으로 당겨 종아리 뒤쪽 근육을 길게 늘립니다. 손으로 발끝을 잡아 천천히 당기면 더 효과적입니다. 두 번째, 통증이 조금 완화되면 서서 발꿈치를 바닥에 대고 몸을 앞으로 숙이며 다시 한번 근육을 늘립니다. 이때 깊게 호흡해 근육과 신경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세 번째, 손바닥이나 손가락 관절로 종아리를 부드럽게 마사지해 혈액순환을 회복시킵니다. 갑작스럽고 강한 압박은 근육 손상을 악화시킬 수 있으니 부드럽고 천천히 진행해야 합니다. 네 번째, 따뜻한 찜질을 적용합니다. 핫팩이나 따뜻한 수건을 종아리에 대면 혈관이 확장되고 근육 이완이 촉진됩니다. 다섯 번째, 수분과 전해질을 보충합니다. 따뜻한 물 한 잔이나 이온 음료를 마셔 마그네슘, 칼륨, 나트륨을 보충하면 재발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여섯 번째, 밤에 혼자 잘 때 쥐가 났다면 침대에서 갑자기 일어나지 말고 누운 상태에서 발끝 당기기를 먼저 시행합니다. 증상이 가라앉으면 천천히 일어나 가볍게 걸어줍니다. 일곱 번째, 증상이 반복되거나 한쪽 다리만 계속 쥐가 난다면 심부정맥 혈전증이나 말초혈관 질환을 의심해 아침이 되면 반드시 전문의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여덟 번째, 야간 경련을 줄이려면 자기 전 종아리와 발목 스트레칭을 5분 이상 실시하고 침대 끝에 두꺼운 담요를 깔아 발끝이 아래로 떨어지지 않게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자기 전 미지근한 물로 족욕을 하거나 마그네슘이 풍부한 견과류를 소량 섭취하면 근육 이완과 혈액순환에 도움이 됩니다. 다리쥐는 순간적으로 매우 고통스럽지만 이와 같은 응급대처와 예방 습관을 함께 실천하면 야간 경련의 빈도와 강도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다리쥐는 한번 발생하면 재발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생활 전반에서 꾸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 매일 규칙적으로 종아리와 발목 스트레칭을 해줍니다. 아침 기상 후와 취침 전 5분씩 발끝 당기기, 발목 돌리기, 발 뒤꿈치 들기 같은 간단한 동작만으로도 근육과 혈관의 유연성이 크게 향상됩니다. 두 번째, 충분한 수분과 전해질을 섭취합니다. 하루에 물은 최소한 리터 반 이상 마시고 마그네슘, 칼륨, 칼슘이 풍부한 채소와 견과류를 자주 먹습니다. 세 번째, 장시간 같은 자세를 피합니다. 오래 서 있거나 앉아 있을 때는 1시간마다 일어나 가볍게 다리를 풀어주고 혈액순환을 촉진시켜야 합니다. 네 번째, 체온 유지를 습관화합니다. 특히 추운 계절에는 종아리와 발을 보온 양말로 감싸 혈관 수축을 예방합니다. 다섯 번째, 약물 복용 시 부작용 여부를 확인합니다. 이뇨제, 고혈압약, 고지혈증약 등 일부 약물은 전해질 불균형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필요하다면 의사와 상담해 조정합니다. 여섯 번째, 체중을 적정 범위로 유지합니다. 체중이 늘면 하체 혈액순환이 나빠지고 근육 피로가 쉽게 쌓입니다. 일곱 번째, 규칙적인 운동을 합니다. 수영, 자전거 타기, 걷기처럼 관절 부담이 적고 지속 가능한 운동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다리쥐가 반복되거나 위험 신호가 동반된다면 지체 없이 병원을 방문해야 합니다. 다리쥐는 단순한 통증이 아니라 혈관과 신경 그리고 전신 건강의 상태를 보여주는 중요한 신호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리쥐 예방과 재발 방지를 위해 매일 할 수 있는 간단하지만 효과적인 스트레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발끝 당기기 스트레칭입니다. 의자나 바닥에 앉아 무릎을 곧게 펴고 발끝을 몸쪽으로 천천히 당깁니다. 종아리 뒤쪽이 당기는 느낌이 들면 10초 유지합니다. 좌우 각각 3회 반복합니다. 두 번째, 벽 밀기 종아리 스트레칭입니다. 벽 앞에서 두 손을 대고 한쪽 다리를 뒤로 길게 뻗어 발꿈치를 바닥에 붙입니다. 앞 무릎을 천천히 굽히며 뒤쪽 종아리에 자극이 오면 15초 유지합니다.
좌우 각각 3회 반복합니다. 세 번째 발목 돌리기입니다. 앉아서 한쪽 발을 들어 시계 방향과 반시계 방향으로 천천히 각각 10회씩 돌립니다. 관절 가동성과 혈액순환을 동시에 개선합니다. 네 번째 발 뒤꿈치 들기입니다. 서서 발 뒤꿈치를 들어 올리고 천천히 내려오기를 15회 반복합니다. 종아리 근육 강화와 혈액순환에 좋습니다. 이 스트레칭들은 하루 2번 아침과 자기 전에 시행하면 야간 경련을 줄이고 근육과 혈관 건강을 동시에 지킬 수 있습니다. 다리쥐는 순간적인 통증으로 그치기도 하지만 반복되면 혈관과 신경 그리고 전신 건강의 문제를 알리는 중요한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응급대처법과 생활관리법, 그리고 스트레칭 루틴을 꾸준히 실천한다면 병원에 가지 않아도 밤마다 다리에 쥐가 나는 고통에서 한 걸음 멀어질 수 있습니다. 저는 재활의학과 전문의 김정우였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하루아침에 지켜지지 않습니다. 작은 실천 하나하나가 모여 평생의 건강을 만듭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과 꼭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공유가 누군가의 건강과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